야야야야야. 우와. 자, 아침에 첫수 나온다. 그렇지. 오우, 사이즈 좋아. 그렇지. 아하. 와라. 그렇지. 그렇지. 으아. 아침에 첫수. 야야야야야. 자, 지금처럼 손으로 지금 들어 올렸는데 붕어가 힘을 쓸 땐 내려줘야 돼요. 자, 야, 뒷꼬리가 지금 반이 이렇게 잘렸네. 지금, 와, 크기는 뭐 한 삼십, 한 삼, 사 정도 되겠네. 어, 뭐야, 삼십육이나 되네. <laughs> 야, 이 정도 안 될 줄 알았더니 삼십육이나 되네. 야, 근데 확실히 붕어가 산란을 해서 이 지느러미 같은 게 다치면 입은 깨끗해. 입은. 입은 엄청 깨끗해. 그죠? 아, 너도 봐봐요. 지금도 아직 산란이 아직 덜 끝났어요. 보면. 그죠? 너 보면. 그래서 너도 가서 마저 산란하거라. 고맙다. 어우, 입질을 뭐냐. 얼, 어우, 좋아. 이 산란철의 붕어는 되도록이면 잡자마자, 잡자마자 살려주는 게 좋아요. 살려줄 것 같으면. 자, 오늘 잡았다! 야야야야! 아우, 칠자인데.
아,
아, 아, 칠자인데 힘을 못 쓰네, 고기가. 아, 어젯밤에 얼마나 추웠나, 씨. 차 속에서 시동도 안 켜고 달달달달달 떨면서 잤습니다. 달달달 떨면서. 달달달. 아우, 유동불알북돌 채비에 나왔네. 네? 유동불알북돌 채비에. 야, 입질을 못 찍은 게 조금 아쉽다. 정말 얼마나, 얼마나 멋있게 올라왔는지.
제가 자다가 지금 나왔습니다.
우리 좀 제작진이 조금 좀 하, 게을르진 않는데 그렇게 부지런하지도 않은 것 같아. 에? 나 나오기 전에 먼저 세팅 딱 하고 딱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네. 어우, 저를 지금 가재미 눈으로 좀 봐요. 야, 뭐 그럴 수도 있지, 뭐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. 그걸 갖다가 내 씨, 아버지 같은 사람한테 가재미 눈을 뜨면 뭐, 어? 웃자고 한 말 갖다가 씨, 응? 숫자사자 달려들면 뭐 어떡하라고 그래. 나는 할 일 다 했는데. 근데 속으로 어제 그랬걸라. 사자는 말고 그냥 삼십 대 중반이나 한 마리 잡았으면 낚았으면 했는데, 낚았는데 뭐 이제 내 할 일 다 했지. 아, 이곳이 에, 밤낚시보다 오전 낚시가 아주 좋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전에 혹시 또 압니까 또.
아, 그게 김프로님 쓰시는 옥수수?
자, 이게 내가 쓰는 거. 이 참 유튜브가 좋은 게 모든 거를 다 보여드릴 수가 있어. 자, 오뚜기, 가뚜기, 자, 옥수수.
오뚜기!
저 이걸로만 잡아봤어요, 붕어를. 정말로. 그래서 제 차에는 항상 이 오뚜기 옥수수가 기본적으로 다섯 개는 들어있어요. 아, 이 회사 말고 다른 회사 걸로는 별로 잡아보질 못했어요. 그래서 잘 안 써요. 음. 어우, 낚싯대에, 이 아침에, 이 낚싯대에 지금 이슬이죠. 이게 쫙 묻어있을 때가 가장 멋있는 것 같아요. 엄청 멋있는 것 같아요. 밤에는 그렇게 춥더니, 아, 불과 한 시간 전에 나왔을 때만 해도 엄청 추웠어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바지를 입고 나왔는데 해가 딱 올라오니까 벌써 따뜻하네, 따뜻해.
저희 중에서 제일 두꺼운 거 입고 계시던데요?
근데 이게 한번 조금 떨기 시작하면 낚시가 힘들어요. 그래서 제가 오월, 유월 초까지는 이 옷을 갖고 다닙니다.
해가 벌써 뜬 것 같은데 이제서야 캠이 바꾸신 것 같아요. 중앙캠에서 야, 야간캠에서 주간캠.
내가 그 날이 막 밝은, 밝는 타임, 날이 밝는 타임을 좀 기다려요. 왜냐면 그 시간대가 대물 입질이 가장 많아서. 그래서 그때 낚시를 해보고 지금 이제 갈아주는 건데, 지금 갈아주면서 입질 오잖아요. 이게 만약에 내가 이 주간캠을 갈아주면서 찌를 받길 망정이지 놓칠 수도 있었어요. 제 예리함이 한 마리 낚았습니다.
이 짧은 데 들고 있는데 찌가 올라온 거예요. 이거 들고 있을 때 요게 올라온 거예요. 아, 내가 이거 보고 저 신경 못 썼어. 봐. 놓치는 거지. 그죠? 이 항상 낚시할 때는 눈은 찌를 봐야 돼. 눈은. 말을 하건 뭐 다른 행동을 할 때도 눈은 항상 찌를 봐야 돼.